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손을 잡아 정치에 입문하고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근무했습니다. 지금은 서울 마포갑에서 활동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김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오전 서초동 중앙지검에 출석한 이재명 대표, 지금도 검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검찰은 전공도 아닌 소설 쓰기에 집중하지 말고 지금 당장 대한민국 정치에서 손을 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목표로 하는 이재명 죽이기에 손을 떼십시오. 대한민국 법령의 검찰은 오로지 국민을 위한 봉사자이며 정치의 중립을 지켜야 하며 차별 없이 국민의 인권을 수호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검찰 국민을 위해 봉사하고 있습니까? 정치의 중립을 지키고 있습니까? 국민의 인권을 차별 없이 수호하고 있습니까? 일개 행정기관입니다. 일제 행정기관인 검사들이 대한민국 정치를 진흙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선출되지도 않은 일개 공무원들이 우리나라 절반의 시민이 대통령으로 뽑은 이재명 대표를 농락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대통령이라면 나경원 전 의원을 해임할 것이 아니라 국기문란죄로 법을 전혀 지키지 않는 검사들을 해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정치검찰, 조폭검찰, 막무가내로 없는 범죄 만들어내는 한동훈 법무부와 검찰, 대한민국 정치에서 당장 손을 떼십시오. 그리고 지금 당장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주범, 덮어도 덮어도 증거가 흘러넘치는 김건희 여사를 당장 소환하고 수사하십시오. 대한민국 의전서열 제팔 위인 대한민국의 야당 대표입니다. 이러한 야당 대표도 소환하는데 의전서열 순위에도 없는 영부인인 김건희 여사는 당연히 소환하고 불응하면 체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더불어 대한민국 언론인분들께 고합니다. 대한민국 언론 신뢰도가 세계 꼴찌 수준이니 정론직필은 바라지도 않겠습니다. 그러나 타락하고 썩어버린 정치검찰의 꼭두각시로 눈에 거슬리면 압수수색부터 하는 조폭 검찰이 두려워서 그들이 던져주는 쓰레기 각본을 주는 대로 받아주는 먹, 주는 대로 받아먹는 개가 되지는 마십시오. 언제까지 언론인 여러분들의 가족이 이 기레기라는 칭호에 부끄러워해야 합니까? 제발 언론인으로서의 마지막 자존심을 버리지는 말아주십시오. 고전의 마지막으로 다시 거리에 나와주신 촛불 시민 여러분들께 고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내년 총선에 공천권을 휘둘러서 이제 국회까지 검찰공화국으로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로 검찰공화국이 완성될 것입니다. 이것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이라고 무조건 도와달라고 뽑아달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개혁적인 정치인, 불의에 당당히 맞설 수 있고 서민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사람, 민생을 이해하고 그런 삶을 살아온 사람, 그런 원석 같은 사람들이 우리 민주당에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내년 총선에서 반드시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기득권을 독식하면서 대세에 편승하고 소신, 소명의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기회주의자들, 뽑아준 국민을 배신하는 의리 없는 사람들은 반드시 내년 총선에서 걸러주십시오. 기득권을 내려놓겠습니다. 정치는 오직 국민을 위해서만 일해야 하고 싸워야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촛불 시민 대신에 정치인들이 있어야 합니다. 맞습니까? 국민이 정치를 혐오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정치에 기대고 의지할 수 있도록 민주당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무능한 폭군 윤석열 대통령과 싸울 수 있도록 우리 민주당에 있는 개혁적인 당원 동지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힘을 키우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촛불 시민 여러분, 제 손을 잡고 민주당 개혁을 도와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에 네 글자만 삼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민주주의 말살하는 조폭검찰 물러가라!
검찰 대본 받아먹는 언론들은 각성하라! 증거가 차고 넘치는 김건희를 당장 체포하라! 난방비 폭탄, 참사 폭탄, 대한민국 초토화된다. 윤석열 대통령, 검찰 뒤에 숨지 말고 당당히 나와서 우리 촛불 시민과 맞짱 뜨자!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